출발합니다. 경주거리 900m 제주 3경주 출발했습니다. 안쪽에 1번 누마루, 2번 빛의 영웅이 초반 앞섰고 외곽 쪽으로 9번 초인왕이 따라붙습니다. 2번 빛의 영웅이 조금 앞서면서 선두 이끌고 있고 안쪽으로 1번 누마루 따라붙으면서 2번, 1번 두 마리가 선두 이끌고 있고 그 뒤쪽에서 4번 용의장군, 5번 엄브랑진, 바깥쪽으로는 7번 청룡여제가 3, 4, 2, 3을 펼칩니다. 2번이 앞섭니다. 이제 3코너를 들어섭니다. 2번 빛의 영웅, 안쪽 1번 누마루 계속해서 2마신에서 3마신 정도 앞서면서 선두 끌고 가고 있고 중반 여전히 4번 용의장군, 5번 엄브랑진, 바깥쪽에 있는 7번 청룡여제까지 3, 4, 2, 3, 1번과 2번이 앞서면서 선두와 후미의 거리차 벌어지기 시작합니다. 4번 용의장군이 3위까지 따라붙으면서 이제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 따라 들어갑니다. 선두는 1번 누마루와 2번 빛의 영웅 두 마리가 근소한 접전을 펼치고 있고 그 뒤쪽 4번 용의장군 따라붙습니다. 그러나 선두 후미에 거리차 벌어져 있고 안쪽으로 3번 영원한 빛이 치고 나오고 있고 바깥쪽 7번 청룡여제, 5번 엄브랑진 따라붙고 있고 외곽쪽으로 6번 웅진퍼스트가 가세하기 시작합니다. 선두는 2번 빛의 영웅, 그리고 안쪽에는 1번 누마루, 계속 두 마리 싸움에 7번 청룡여제가 3위까지 바깥쪽 6번 웅진퍼스트 따라붙습니다. 6번 7번 두 마리는 3, 4, 2, 3을 펼칩니다. 2번 빛의 영웅, 1번 누마루 싸움에 7번과 6번이 가세합니다. 선두는 2번 1번, 2번 1번, 6번 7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 2번 빛의 영웅과 1번 누마루가 앞서면서 선두를 끌고 갔습니다만 뒤에 있었던 6번 웅진퍼스트, 7번 청룡여제가 따라붙으면서 선두는 2번 1번 근소한 접전이었고.